누가 라면 먹을 사람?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제품은 씨제이에서 나온 면으로 승부한다 정면승부 얼큰 육개장면 어, 이라는 제품 되겠습니다. 양지 육수에다가 풍성한 건더기, 고추 다진 양념으로 얼큰한 맛이고요. 뭐 산무 첨가되어 있고 전자레인지에다가 조리하시는 제품 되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조리하는 방법은 이쪽에 나와 있는데 한 사 분 정도 돌리시면 되겠죠? 돌리시면 되겠고, 저번에 그 짬뽕 먹어봤는데 국물은 아주 마음에 들었는데 좀 면발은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안 들었지만 요거는 어떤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온 스팀으로 짜서 탱글탱글하니 살아있는 면이라고 되어 있고요. 음, 영호 냉동식품에서 제조하고 씨제이 제일제당에서는 판매만 하는 제품 되겠습니다. 영양성분 보시게 되면 나트륨은 하루 권장량 훌쩍 넘어가게 되어 있고요. 어, 당류는 일 그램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고, 지방, 포화지방도 이십일 퍼센트 괜찮고, 뭐 다른 건 괜찮네요. 좀 짠맛 그런 것만 감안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우리나라 국물 요리가 뭐 대충 다 그렇다 그러니까 자, 감안하시고요. 자, 안에 보시게 되면 저번 같은 자, 국물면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육개장 건더기, 그 다음에 육개장 소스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육개장 국물면부터 자, 이거 뭐 저번 거랑 같은 거겠죠. 생면 그런 느낌이니까 뜯어서 보시게 되면 자, 면발은 뭐 라면 같이 생기긴 했는데 튀기지 않은 생면이 안 온 건지 뭐 그렇게 돼가지고 아까 보셨듯이 뭐 포화지방 그런 거 좀 낮은 편이었고요. 자, 육개장면 건더기, 자, 얼마나 들어가 있을까요? 자, 건더기는 뭐 겉보기에는 라면 수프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뭔가 좀 지저분한 듯한 느낌. <laughs> 뭐 고사리 뭐 그런 거, 파 같은 거 골고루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개장면 소스 들어가 있는데, 자, 요것도 붓고, 그 다음에 뜨거운 물을 본 다음에 한 사 분 정도 돌리시면 된다고 돼 있으니까 이번에는 사 분 말고 한 삼 분 삼십 초만 돌려봐야겠다. 저번에 사 분 돌려서 면이 좀 푹 하는 느낌이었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 조금 단맛은 별로 없고요. 그냥 좀 약간 살짝 짠데 아주 별로 짜진 않습니다. 자, 하여튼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자레인지 돌려갖고 왔고요. 이번에는 삼 분 삼십 초만 돌렸습니다. 사 분 안 하고, 저번에 좀 면이 좀 펑퍼짐한 느낌이어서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육개장 국물에다가 라면 되어 있는 방식, 라면 뭐 생면 되어 있고요. 냄새는 그 육개장 향이 쫙 제대로 납니다. 자, 멋질 것 같은 국물부터 한번 먹어봅시다. 근데 국물은 얼마 안 되는데 여기 소금이 이렇게 많어. 자, 아, 국물은 좀 짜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음, 국물은 좀 역시나 그 짬뽕보다는 조금 덜한 것 같긴 한데, 좀 진한 듯한 느낌. 음, 살짝 그 매운맛은 별로 그렇게 없고요. 살짝 매콤한 맛이 드는데, 어, 국물은 또 이것도 국물은 괜찮네요. 자, 국물은 괜찮고, 자, 면발이 어떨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면발도 맛있었으면 좋겠네요. 음. 삼 분 삼 초 돌렸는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더 낫다. 사 분 돌린 것보다. 다음에 먹을 때는 삼 분만 돌려봐야겠다. 근데 조금 살짝 덜 익은 느낌이, 뭐 덜 익은 느낌까지는 아니긴 한데 저번 거보다 좀 약간 덜 익은 느낌이 나서 음, 괜찮긴 하고요. 약간 좀 면발이 그 중국집, 중국집 짬뽕 면발, 음, 그 뭐 수타면은 아니고 그 기계면으로 뽑은 거 있잖아요. 그거 아주 가는 건 아니고 한 보통 중간 정도? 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국물도 역시나 기름 좀 둥둥둥둥 떠다니긴 하는데 괜찮긴 하고요. 뭐 고사리 같은 거, 파 같은 거 뭐 돌아다니긴 하는데 뭐 이렇게 뭐 아주 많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요 같은 경우 정가는 삼천 원 넘는 것 같은데, 어, 홈플러스 갔더니 할인해가지고 이천오백구십 원 해가지고 골고루 하나씩 사가지고요. 여섯 개인가 사갖고 와서 아마 하나씩 다 먹어볼 예정입니다. <coughs> 라면 같은 거 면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별로다 싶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라면 면발보다는 뭐 중국집에서 판매되는 짜장이나 짬뽕 면발이 좋다, 아니면 우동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어, 이게 더 괜찮다 싶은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쫄깃하면 좋아하는 저 같은 사람 같은 경우에는 좀 그거보다는 별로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이천오백구십 원이면 뭐 국물은 괜찮긴 한데 전반적으로 가성비는 뭐 라면으로 생각하면 <laughs> 조금 아쉬운 느낌인데, 물론 뭐 육개장 사발면 그런 거에 비, 비교할 바는 아니죠. 네, 국물 같은 게 진짜 거의 육개장 맛 거의 그대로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하여튼 그렇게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음, 좋아하신다면 기회 되시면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요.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제대로 된 육개장에다가 밥 말아 먹고 싶은 생각이 살짝 들기도 하네요. 자, 마지막 한 입만 더 먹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